오빠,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응? 또 궁금해?
네.
어, 뭔데?
오빠가 맨날 말하는 것처럼 중고차를 사는 이유가 가격적인 부분 때문에 신차보다 더 월등히 싸니까 사는 거라고 하셨잖아요.
응, 응. 아, 중고차를 사는 이유?
네.
중고차는 말 그대로 가격 때문에 사는 거야. 이게 중고차들이 많이 들어와 있잖아. 얘네 다 상품화를 했으니까 다 깨끗해 보이잖아, 어찌됐든지 간에.
네.
근데 얘가 아무리 깨끗하고 아무리 차를 잘 타다가 들어와도 얘가 신차보다 좋을 수는 없어. 근데 무조건 중고차니까 신차보다 비싸진 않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중고차를 다들 사는 거지.
음.
응,
그럼 중고차 중에서도 감가가 진짜 개미쳤다 하는 차들이 감가 몇 프로 정도 진행돼요?
응. 감가가 미쳤다?
네.
일단 감가가 미치려면은 차 종을 어떻게 봐야 되냐면 대형 세단으로 봐야 돼. 대형 세단들이 신차가가 기본적으로 1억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 그러니까 얘네가 차는 또 좋아. 대형 세단이니까. 그래서 아직 탈만한 막 이런 차들이 감가가 90% 넘는 막 이런 차들도 있단 말이야.
90%?
그러니까 거의 뭐 시세가 없다시피 하는 거지. 그런 모델들을 볼 거면은 대형 세단 보는 게 맞아.
대형 세단.
음,
오빠, 그러면 오빠도 그 정도 감가로 보여주실 수 있어요?
내가?
차를? 네.
아, 또 나야?
네, 오빠죠? <laughs>
90% 넘는 감가로?
네.
내가 생각을 해볼게. 잠깐만 있어봐. 그러면은 생각나는 차가 있어. 생각나는 차가 있는데 얘가 감가가 지금 한 95% 정도 될 거야.
오, 빡세다.
어. 그러니까 잔존 가치가 5% 남아있는 거잖아. 거의 뭐 공짜 아니야, 이 정도면?
공짜죠?
음.
그럼 신차가는 얼마였어요?
신차가가 얘가 기본 출고 가격이 8천이야. 근데 거기에서 추가 옵션이 또 한 5, 600 정도 들어갔거든?
우와, 네.
그래서 이제 토탈 출고 가격은 한 8,500 정도 왔다 갔다 했을 거야.
그럼 지금 시세는요?
지금 현재 그 차의 시세?
네.
얘가 지금 원래 정가로 나오면은 한 700 후반에서 800 중반? 이 정도로 많이 나올 거야.
7, 800, 네.
근데 나는 오늘 95%의 감가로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네.
400대.
400이요?
400만 원대에서 내가 보여줄 수가 있을 것 같아.
아니, 대형 세단인데, 사실.
음.
시세보다 안 그래도 싼데, 어떻게 300만 원이나 더 싸죠?
아, 왜 딴 차보다 싸냐고?
네.
얘가 유사고로 포함이 되는 차야.
아,
근데 수리가 완벽하고 심지어 얘는 얼마 전까지 차주분이 자가용으로 진짜 계속 운행을 하던 차야. 그래서 그냥 단지 사고 유무만 찍혀 있는데 차의 컨디션은 또 완벽하게 수리가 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안 그래도 시세가 저렴한데 한 300, 400 정도 더 싸게 살 수가 있어.
그 차가 뭐예요?
보여줄까?
네, 보여주세요.
그럼 내가 95% 감가된 그 차 보여줄 테니까 가자. 그 차는 바로 짜잔. 야, 지금 봐도 차가 진짜 괜찮지 않냐?
얘는 오빠 세월이 흘러도 고급스러움이 변치 않죠.
얘가 지금 평균 시세가 만약에 유사고 포함이 안 되잖아. 그러면 700 후반에서 800 중반이야. 얘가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많지가 않단 말이야. 근데 휠 봐봐. 휠도 옛날 구형 휠이 아니야. 그지? 얘가 내가 봤을 때 제네시스 휠로 지금 변경을 해놓은 것 같거든? 거기다 얘가 추가 옵션을 지금 넣은 부분이 뭐가 있냐면은, 자, 위쪽으로 보면은 에쿠스 썬루프 거의 없잖아. 요거 추가 옵션이란 말이야. 요거 들어가 있고, 그리고 실내에서 딱 보면은 요 DIS 있지? DIS 컨트롤러.
네.
얘가 이 당시 옵션가가 얼마인지 알아?
얼마였어요?
얘만 370이야.
얘가요?
그리고 얘가 VIP 팩인데 원래 깡통이 요 위에 열선이랑 통풍 있지? 요거까지만 들어가. 근데 얘가 모젠 패키지가 또 들어간단 말이야. 뒤쪽에 리어 커튼이랑 전방 카메라까지 추가 옵션이야. 그래서 얘가 동급 대비 옵션도 더 많이 추가가 돼 있는 아이고, 얘가 지금 현재 가격은 400만 원대거든? 근데 컨디션이 너무 좋단 말이야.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안 그래도 엄청난 감가가 이미 진행이 되어 있는 모델이지만 이 차량이 지금 사고 유무가 유사고로 표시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평균 매물 가격보다 약 300만원 이상 더 저렴한 모델이요. 동급 대비 전국 최저가 차량이고요. 대신에 앞전 차주분이 진짜 차 관리는 너무 예쁘게 너무 깔끔하게 차 관리 잘 해주셨거든요. 차 바로 소개시켜드리면은 현대의 기함이죠. 대형급 세단 에쿠스 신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프로필은 2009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0년형 모델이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저희가 성능지를 통해서 따로 표시를 해드리겠지만 아쉬운 유사고로 표시는 되고 있지만 완벽하게 수리가 끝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운행상 떨림이라든가 진동, 쏠림 전혀 없다라고 미리 고지를 드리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이 당시에 굉장히 높았던 등급 중에 하나예요. 현대 에쿠스 신형 VS380 프라임 VIP 팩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보여드리면 유진아, 일단 이 전면부가 되게 연식 대비 깨끗하지 않냐?
저 처음에 보고 광택이 아직도 살아있어서 놀랬어요.
이거 광도 살아있고 가까이서 보잖아? 엠블럼 막 이런데 크롬이잖아. 얘가 지금 원래 신차에서 받은 그대로를 끼고 있으면은 이거 다 빛바라고 막 이제 뜯어지고 막 이래야 돼.
얘를 새 걸로 이제 교환을 다시 했어. 그리고 그릴도 크롬 그릴, 이것도 되게 깨끗하잖아. 얘도 그릴 교환을 다시 한 거야. 거기에다가 라이트도 딱 봐봐. 백화현상 이런 부분이 없지. 라이트 복원도 다시 해놓은 모델이고, 그러니까 앞전 차주분께서 이 차량을 구매를 해가지고 그냥 막 편하게 막 운행을 하던 그런 차는 아니고 나름 여기저기 관리해가면서 신경을 많이 쓰고선 탔던 차란 말이야. 그래서 지금 차의 가격 대비 차가 진짜 컨디션이 너무 좋고요. 자, 옵션은 양쪽으로 HID, 주간 주행 등 전방 센서 보실 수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은 추가 옵션 중에 하나죠. 전방 카메라까지 올라가고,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다크 그레이, 연한 쥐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은근히 에쿠스 신형에서 이 색상 찾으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블랙 바디가 지금 보면은 좀 빛바랜 차들도 많고 광이 죽어있는 차들도 있고, 거기에다가 유지관리가 힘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유지관리 편리한 색상으로 그냥 이 다크 그레이 사겠다. 근데 실제로 구해보시면은 시장이 별로 없어요. 너무 깨끗한 컨디션으로 오늘 준비가 돼 있고, 휠 변경하면서 타이어를 같이 당연히 변경을 했겠죠. 차량 가격만 저렴한 게 아니고 타이어도 4짝 다 거의 신품급으로 타이어 교환하실 필요가 없는 차량이고요. 자, 위쪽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순정 썬루프 올라가 있고, 실내 인테리어 마감 잠깐 보여드리면 확실히 지금 봐도 괜찮죠. 특히 400만원대 세단 중에서 승차감은 무조건 얘가 1등일 건데, 실내도 깨끗하게 유지관리가 되어 있는 모델이에요. 거기에다가 얘가 2열 이제 보여드릴 차례지만 전좌석에 전동 시트가 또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버튼들도 딱 보시면은 이 당시에 신차가가 8,000, 기본가가 8,000짜리이기 때문에 옵션이 싹 다 들어가 있어요. 버튼에서 빠지는 부분들이 없고요. 자, 에쿠스의 2열 공간성은 그냥 널찍하기로 되게 유명하죠. 제가 잠깐 그냥 앉아보면은 확실히 지금 타도 야, 편하다. 그러니까 500도 안 하는 가격으로 이렇게 편한 세단을 구하는 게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내가 지금 400만원대로 나와 있는데 실내가 지금 너무 깨끗하고요. 조수석 쪽 보면은 이렇게 walk-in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얘는 이제 3존을 지원을 하죠. 에어컨이 운전석, 조수석, 그리고 뒤쪽 2열 이렇게 세 군데가 온도 조절을 따로 할 수가 있어요. 2열 같은 경우에는 필러 송풍구 2개, 그리고 중앙 송풍구 2개, 총 4개의 송풍구가 들어가고, 전동 시트가 2열에서 앞으로 쭉 다 밀게 되면은 굉장히 편안한 포지션이 나오거든요. 전동 시트도 전좌석에 다 들어가는 옵션으로 보시면 되고, 자, 2열 옵션 보여드리면 양쪽으로 열선 3단씩 들어가고요. 뒤쪽에 리어 커튼, 이 부분이 동급 옵션 빠진 차이는 없는 거예요. 얘가 지금 추가 옵션으로 이 부분도 넣어놓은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독립식 공조기, 그리고 뒤쪽에서 컨트롤러 제어를 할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2열도 시트 관리 상태는 되게 깨끗해요. 자, 뒤쪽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에쿠스 신형 예쁘죠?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았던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지금 봐도 뭔가 웅장하면서 고급스러워 보이고 그냥 차가 비싸 보여요. 근데 얘는 지금 레터링은 변경을 다 해놨어요. 얘가 VS380 등급인데 460, 거기 또 아래쪽으로 보면은 V8이라고 이렇게 레터링을 또 따로 붙여놨거든요. 근데 요거는 레터링만 변경을 해놓은 거고, 정확한 이 차량의 등급은 VS380 등급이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을 잠깐 보여드리면 에쿠스는 트렁크 공간성이 대형 세단 치고서는 되게 크게 빠지는 편이죠. 지금 대부분 교환 부위는 이 트렁크 뒤쪽이거든요. 뒤쪽으로 들어가는 겉판들과 그리고 트렁크 아래쪽으로 이 철판들 들어가잖아요. 지금 이 부분들이 교환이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면부 뭐 엔진 쪽이라든가 휠하우스 이런 사고가 아니라고 강조를 드리고요. 수리는 완벽하게 끝나 있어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전후방 센서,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차량의 모드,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 오토 홀드, 열선 핸들, 전동 핸들, 오토 라이트, 순정 선루프, ECM 하이패스 룸미러, 순정 내비 패키지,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1열에서 양쪽으로 통풍 3단, 열선 3단, 전방 카메라 버튼, 뒤쪽에 리어 커튼 버튼, 순정 DIS, 엔진 스타트 버튼. 차량이 반자율주행 ACC까지 지원을 하는 모델이요. 순정 크루즈 컨트롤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15만 2,940km, 15만 km대에서 주행거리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나는 유사고로 표시가 돼도 월등히 저렴한 금액에 이런 부분은 크게 신경을 안 쓴다. 이제 수리만 완벽하게 되어 있으면은 나는 구매할 의사가 있다. 그런 분들은 어차피 차량 가격이 지금 최저가까지 떨어져 있지만 거기서 더 싸게 구매할 수 있는 이런 차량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는 사고차는 안 된다. 그런 분들은 아, 요 정도 사고 유무면은 시세보다 요 정도 더 빠지는구나, 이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차량 오늘 가격은 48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